제가 가장 악질이라고요? 진짜 속상하다. 나는 편집 끝나고 쉬지도 못하고 잠시 방송이라도 켜줘야지 하고 켰는데, 앞으로 이럴 거면 그냥 월화수 휴방을 해야겠다. 아휴, 진짜 사람들이 변했군, 변했어.
웃어.
저 찡그리는 법을 몰라요? 이 프로그램은 15세 미만의 청소년 시청하기에 부적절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어 보호자의 시청지도가 필요합니다. 찡그리는 법을 몰라요? 저는 항상 웃상이라, 전 어릴 때부터 맨날 주위 그 많은 분들한테 넌 정말 웃상이다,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진다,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저도 완전 웃상이라 웃는 법밖에 몰라요. 알을 붙여 귀엽다고? 자, 봐.
형아.
뭐가 귀여워요?
형아.
뭐가 귀여워요? 형님이 귀여워요.
형아.
보단 형님이 더 귀엽잖아요. 그렇잖아요. 형님이 낫다니깐요. <laughs> 아, 도라이들 있네. <laughs> 하나. <laughs>
계속 이 목소리로 해달라고요?
근데 나도 그냥 목소리 갖고 장난치는 거 좋아해서 그러고 싶은데 뭔가 이 아바타를 끼면요 최대한 맞춰줘야 될 것 같은 느낌 뭔지 아세요? 얘면은
안녕하세요 형님들. 형아 반갑습니다. 저 곰덕이에요.
곰 발바닥. <laughs> 와, 이것도 립모션 되네? 곰 발바닥. <laughs> 와, 이것도 립모션 되네. 몰랐어. 야, 이것도 립모션이 되네. 아니, 개웃기다. 개웃기다. 이것도 립모션 대박. 발바닥 보여. 야, 곰 발바닥 움직여. 이거 발바닥 보여. 발바닥. 앙. <laughs> 앙. 앙. 반갑습니다 형님들. 오늘도 저 곰덕 놀러왔습니다. 앙. 앙. 치명적인가요? 반할 것 같다고요? 그럼요. 저 곰덕 깜찍하거든요. 유후. <laughs> 섹시미까지 있다고요? 우? <laughs> 현타 오냐고? 아, 나 이런 거 갖고 노는 거 좋아하는데? 재밌다. <laughs> 그리고 왠지 이런 캐릭터 하면은 뭔가 좀 더 잼민이 같이 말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있단 말이죠. 뭔지 아시죠? 뭔가 이런 캐릭터 하면은 잼민이처럼 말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도 그렇게 말하고 싶진 않지만 그렇게 말하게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혹불입니다. 저는 자아가 있는 혹불이에요. <laughs> 신입 버튜버 녹색 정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목구비가 뚜렷하지 않아서 어디로 말하고 있는지 모르시겠죠? 다음에는 제가 점이라도 찍어 오겠습니다. 일단 대충 마이크 있는 쪽에 제 입이 있긴 하거든요. 아, 지금 이쪽인데? 들리시나요? 잘 들리시죠? 아, 대충 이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딱 보이는 이목구비는 없었어요.
반갑습니다. 오구리예요.
<laughs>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 이런 아바타를 끼고
아, 나 오구리입니다.
이럴 수 없잖아요. 그쵸? 손 되냐고? 손이 있긴 해. 손이 있긴 한데 몸이 너무 뚱뚱해가지고 <laughs> 너무 무섭게 나와. 뭐 입에서 나오는 것 같잖아. <laughs> 이렇게 나오는 것 같잖아.
얘는 없다고 보는 게 무방합니다. 다시 돌고 돌아 이걸로 돌아오자면, 그래서 이 아바타를 낄 때는 이상한 짓을 못하겠다 이거. <laughs> 병양미소년. 병양미소년이 뭐였지? 그러니까 님들이 저를 좁혀가지고 제가 아파하면 병양미소년이었던 건가요? 약해서 쳐맞았으니까? 아, 뭔가 다른 거였다고 혼났던 것 같은데 뭐였지? 그냥 뭔가 떨어지는 나뭇잎한테 맞고도 막 직사 데미지 들어온 것 같이 쓰러지는 그런 애들, 이 피식 뭔가 <laughs> 다 건들 아 하고 쓰러질 것 같은 그 정도의 병약함이어야 되는 거야? 뭔가 지나가는데 갑자기 바람이 막 쏴 불어. 그럼 아 털썩 아 overreaction 돌려. 고개 흔들면서 overreaction 떨다가 옆에 책상에 손 개세게 쳤어. 텅 소리 안 났어요? 아, 진짜 존내 아파 손. 아, 연기 아니라고. 연기 아니라고. 진짜 아프다고. 연기가 아니라 진짜 박았다고. 여기 옆에 있는 책상, 이 철 책상에 박았어. 진짜 아팠다고. 계열받네. 연기 아니라고. 아이씨, 물이나 따야지. 몰입이 확 된다니. 아, 진짜 억울해 죽겠네. 사람 개 아픈데 그냥. 아주 아프면 깔깔대고.